이 이라는 사람은 법적으로 자기가 딱 맞지 않으면 상품을 못 올렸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너무 소극적으로 한 거죠. 근데 사장님은 무조건 실행만 한 거예요. 올리고 문제 생기면 내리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한 거죠. 6개월이 지난 결과가 너무나도 다르잖아요. 지금도 그러고 있더라고요. 화이팅! 아, 잘 나와요. 되게 멋있게 나와요. 그럼 연세가 사장님은 36이요?
저는 36살입니다. 네네.
사장님은 28이요?
전 28이요. 네.
생각보다 나이가 있네요? <laughs> 아니, 되게 어려 보이셔가지고.
건강식 느낌으로 준비해드린 편백에 조리한 등갈비찜이고요. 그 옆에 이제 노랗게 올려드린 게 동충하초 버섯인데 소스와 함께 같이 드시면 되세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뭐라고 하는지 아시나요?
그냥 그런가 보다. <laughs>
<laughs> 이게 뭘까요?
트러플.
트러플? 아, 좋은 거네. 그 스마트 스토어는 100개 올리셨다고 그랬죠?
넥스핸즈 써가지고 뿌리기도 해서
하루에 그러면 얼마나 시간이 가용하세요?
이제 졸업반이긴 해서 할 수 있으면은 하루 종일도 할 수는 있어서 근데 이제 대학원 진학을 준비는 하고 있어서
가방끈이 되게 높으시네요. 대학원 가고 그러고 저는 거리가 먼 사람이라. <laughs> 근데 공부 잘하는 사람들이 빨리 깨우치기는 하는데 생각보다 구매 대행을 잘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 구매 대행은 그냥 끈기랑 관련돼 있는 거다 보니까 생각보다도 젊은 사람들이 잘 되는 경우는 별로 없고 어르신들이 더 잘 돼요.
음,
차라리 먹여 살릴 그 가정이 있고 이런 분들이 오히려 더 잘 되더라고요.
음,
저도 마찬가지로 손 안 다쳤으면 그렇게까지 할 생각이 없었던 것 같은데 제가 딱 사장님 28살 나이에 시작을 했으니까 비슷한 거죠, 지금 시작한 시기는.
음,
근데 대부분 오프라인이나 온라인 매출 나오신 분들이 30대 후반에서 40대 이렇게 20대가 매출 나왔다고 하는 경우는 몇 번 있긴 했는데 월 1억 중에서 20대가 한 명 있어요.
네.
그분은 하는 스타일이 제가 보니까 좀 양아치처럼 해요. 베끼는 걸로 하더라고요.
아,
이번에 준비해드린 음식은 김장하는 날을 생각해보면서 만들어본 돔베고기입니다. 제주도에서 올린 항정살과 오겹살 준비했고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오프라인 수강생들은 나이대가 아까 말씀하신 대로 30대 후반에서 40대가 좀 많은 편인가요?
대부분은 제가 제일 어린 편이에요. 저는 31살인데 요번 기수는 20대가 조금 있기는 하던데 20대 후반이 한 2명 정도 있어요.
네.
대부분이 저보다는 연세가 많으시고 지금 저희 파트너 사장님 단톡이 40명짜리가 있는데 거기는 월 매출 1,000만 원 이상이 있어야 들어와요.
네. 음.
월 5천 정도 유지하시는 60대 분도 두 분 계세요.
음.
음,
그러니까 나이는 이게 중요하지가 않더라고요. 이제 20대 친구들은 유튜브에 워낙 자료들이 많다 보니까 자꾸 귀가 팔랑팔랑거리는 거지.
네. 네.
음,
결과적으로 그 구매 대행은 노가다인데 노가다를 하기 싫으니까 자꾸 머리만 굴리니까 막 프로그램을 사용한다든지 이렇게 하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사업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네. 네.
자기가 좀 해보고 해야 그것도 뭐 프로그램 사용을 하든가 말든가 하지.
실제로 월 1억 나오는 6명은 단 한 명도 프로그램 사용하는 사람이 없어요.
아, 다 수동 주문하시는 거예요?
응. 응. 월 1억 6명이라고 해서 그렇지 그 중에서 월 5억도 있고 3억도 있어요. 다 수동이에요. 심지어 스마트 스토어만 하는 사람이 그 중에서 3명이에요.
상품들은 막 계속 보고는 있는데 자꾸 막 이것저것 막 보게 되고 아 이게 될까? 막 이런 생각들이 많이 들다 보니까.
타겟팅 소싱 한 500개까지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올려야 돼요. 뭔가 해놔야 그래도 뭔가 이루어지지, 안 올린 상태에서는 아무것도 안 이루어지거든요. 그래서 데이터라도 쌓아놓고 거기서 뭔가 파생되는 게 생기는 거지. 그래서 저는 초보 사장님들 막 질문하면 그렇게 얘기해요. 올릴까 말까 고민을 하게 되는 카테고리가 있으면은 그냥 올리고 봐라고.
음.
이게 불법일까 말까 고민하면은 불법이든 아니든 그냥 올리라고. 올렸을 때 그게 팔리겠어요? 초보 사장님들이 그냥 올려서 팔리겠어요? 안 팔려도 경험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오픈마켓에서 제재가 들어온다거나 아이디 정지를 먹는다거나 그런 경험을 한 번씩 하면서 성장하는 거니까 일단은 부딪혀보는 게 구매 대행은 제일 좋다.
그래서 확실히 어쨌든 올려보니까 막 아예 안 팔리겠지? 그냥 일단 올리는 경험을 하자 하고 올려놨는데 한 두 달쯤 지나니까 딱 하나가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진짜 이게 시간이 조금 필요하긴 하구나 라는 걸 좀 그때 느꼈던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갑자기 팔리는 경우도 있고 올렸는데 바로 팔리는 경우도 있어요. 2년, 3년 전에 올렸던 게 팔리는 경우도 있어요. 한 번은 그런 적이 있어. 오프라인 강사님이 자기는 하다가 다 올렸는데 너무 자기 마음에 안 드는 거야. 그걸 다 지웠대. 제가 혼쭐을 냈어, 혼쭐을. 그게 다 자산인데 언제 팔릴지 모르는 거야. 그럼 왜 소중한 걸 지우냐고. 다시 한 번만 더 지우면 강의 듣지 말라고. 그렇게 안일하게 해이하게 사업해가지고 뭘 사업을 하겠냐고. 그러니까 눈물 뚝뚝 흘리면서 앞으로는 안 지울게요 막 이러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2주 뒤에 주문이 들어와가지고 지금은 강의 들은 지 한 달 조금 넘었는데 200만 원 정도는 나와요.
어,
매출이지만. 근데 그분도 연세가 50이 넘었단 말이에요. 아줌마 아줌마. 얼마나 간절하게 다들 하겠어요. 오프라인 강의도 비싼 돈 내고 오는 건데 열심히 올려보면 돼요.
음. 또 처음에 관심이 생겨가지고 이것저것 많이 검색을 많이 해봤어요. 처음에 뭐 구매 판다는 도 계시고 투트랙님도 계시고 그때 마침 또 카테고리 검색할 때 뜨니까 정사장 유튜버가 뜨더라고요. 그냥 그렇게 해서 유입해가지고 듣게 됐는데.
그러니까 저도 강의 파는 거 맞는데 애초에 저는 강의를 하고 싶지가 않았어요. 이거 해서 먹고 사는데 지장 하나도 없는데 하나 안 하고 싶다고 했어요. 돈은 조용히 벌어야 되는데.
그렇죠.
지금 근데 물어보면 알겠지만 저 유튜브 진짜 찍기 싫어하거든요. 내가 그냥 저 바닥 구르면서도 씨발 내가 이거까지? <laughs>
근데 초반에는 그랬는데 하다 보니까 유튜브 각을 보시더라고요. 뭐만 하면 콘텐츠 같은데? <laughs> 찍어야 될 것 같은데?
맞아. 저 목요일날 마지막 예비군 가는데, 예비군이 원래 지금 8년차인데 코로나 전에 늦잠 자는 바람에 하나 안 갔거든요.
네. 어,
음.
그걸 이제 가게 됐어요. 또 컨텐츠 각인데? 내가 92년생임을 증명할 수 있는 기회인데?
네. 그렇죠.
보면은 제 채널의 구독자분들이 다 제가 92년생인 걸 증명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보세요. 예비군 가고 있지 않습니까?
의외로 예비군 브이로그가 조회수 잘 나오더라고. 뭐 카테고리는 어디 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 올린 카테고리는 그 명품이긴 해요. 그래서 좀 고가로 해서 올리긴 했거든요. 그래서 하나 팔아도 좀 이제 마진율 좀 조절하니까 좀 그래도 많이 나와서 약간 용돈벌이 정도만 하고 있는 느낌이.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또 불경기가 오면 아무래도 더 안 살 거고 다른 카테고리를 좀 보고 있거든요.
아, 우리나라는 부자들이 많아서 명품 잘 될 거예요. 불경기랑 아무 관계 없어요. 근데 명품은 돈이 좀 막 있어야 돼요. 명품은 사실 재고 구하는 거랑 뭐 한 1억 2억씩 쌓아놓는 게 맞죠. 명품 사업을 제대로 하려면. 근데 지금 구매대행 형식으로 잠깐 잠깐 하는 거야 뭐 상관없지만.
삼겹의 오돌뼈만 저희가 따로 추출해서 잘 다져서 만든 고기 완자를 이용한 햄버거입니다. 옆에 비밀장갑 끼시고 편하게 손으로 싸서 드시면 되세요.
그래서 물건 좀 많이 올려보시고 사장님들 연락 단톡방으로 저희 할 수 있잖아요.
네. 네.
한 500개 올려가지고 저한테 보여주세요. 보여주면은 제가 얘기를 드릴 수 있잖아요.
네.
한 100개, 200개만 더 올려가지고. 사장님 아예 안 올리셨으니까 사장님은 좀 뭐 명품만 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
네.
네, 그것만 딱 올렸어요. 특정 회사 것만 딱.
명품. 근데 다양하게 조금 해보긴 해야 돼요. 명품의 한계는 분명히 있어요. 명품만 하려면은 진짜 아까 말한 대로 돈이 많아야 돼요. 한 1억, 1억 가지고 있으면 괜찮아요. 그래서 명품 이런 거는 한계가 있으니까 다른 쪽도 좀 해서. 그게 있어요. 저가를 공략하는 방법이랑 고가를 공략하는 방법이 있는데, 고가만 고집하는 사람들 중에서 잘 되는 꼴을 못 봤어요 사실. 이 사장님 중에 사장님이라고 있거든요. 그분이 2월부터 시작을 하셨어요. 지금까지 100만 원 이상 제품들만 올려왔던 거예요. 상품을 500개가량 등록했는데 이때까지 2개 팔렸어. 그거를 똑같이 2월달에 시작했던 아사히 사장님은 지금 월 매출이 3천이에요. 두 분의 차이점은 한 분은 너무 비싼 것만 팔았던 거고, 한 분은 다양하게 다 팔았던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이라는 사람은 법적으로 자기가 딱 맞지 않으면 상품을 못 올렸어요. 내가 이거 자꾸 불안감이 떠오르는 거야. 이게 내가 이 상품을 등록했을 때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그러다 보니까 너무 소극적으로 한 거죠. 너무 거르는 게 많았고. 근데 아사히 사장님은 무조건 실행만 한 거예요. 올리고 문제 생기면 내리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한 거죠.
제가 팔던 물건이 내가 팔면 안 되는 물건이었네 라는 것도 팔다 보면은 느끼는 거고, 그건 안 팔면 되는 거고.
6개월이 지난 결과가 너무나도 다르잖아요. 월 매출 3천이면은 600만 원이에요. 순수익이. 인생이 바뀌었어요. 강의 한 달 내내 제가 마음 그거 못 버리면은 사업 못 한다, 그 얘기를 매주 했는데 지금도 그러고 있더라고요. 그럼 올라가갖고 커피나 좀 한잔 하시고 가시죠.